말하기 연습. 오늘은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좋으면서도 싫은 이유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제가 베르나르 베르베르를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분의 소설을 읽고 나면은 지식이 남는다는 것입니다. 이분의 작품 스타일을 보면은 일단은 세계관이 굉장히 SF적입니다. 현실 세계랑은 좀 많이 동떨어진 그런 설정에서 시작을 하는데요. 하지만 그 세계관 속을 채우고 있는 것은 실제 저희가 살고 있는 이 현실 세계의 지식들로 많이 채워져 있습니다. 한 가지 예시로 바로 여기 이 신이 있는데요. 이 신의 줄거리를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몇 명이었더라? 한 140명이었던가? 하여튼 한 100 몇 명의 이 신 후보생들이 그 신이 되기 위해서 이제 오디션 프로그램 마냥 이제 경쟁을 벌이는 내용인데요. 근데 이 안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이 몇 명의 가상인물을 제외하고는 다 실존 인물들이 실제로 등장합니다. 물론 이미 고인이 되셔가지고 이 세상에 없는 그런 분들이 이제 천사로 지내셨다가 또 이제 천사에서 <coughs> 또 한번 스카우트 됐었나 해가지고 이제 신들의 이제 후보생으로서 이 경연에 참가하게 되는 건데요. 그 인물 중 여기 나오는 등장 인물 중에서 실존하는 인물 중에서는 일단 마릴린 먼로가 있고 또 마타하리라고 하는 정말 전설적인 스파이가 있고요. 그리고 최초의 SF 영화를 찍었던 조르주 멜리어스라는 감독도 있고 또 줄베른이라고 하는 문학가도 있는데요. 아무튼 제가 이 신을 중학생 때 읽었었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이제 알게 되었던 그 등장인물들이 지금까지도 그냥 기억에 잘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신 후보생들이 그러니까 자기들 나름대로의 이제 종족을 만들고 그 문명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 사회 진화론이나 아니면은 그러니까 과학적인 그런 요소들도 많이 나오는데 거기 나왔던 그 내용들이 다 내용들은 이제 허구가 아니고 이제 실제 저희가 살고 있는 이 현실 세계의 진리이자 지식이자 또 역사들이 등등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이분이, 그러니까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그 절대적이고 상대적이고 절대적인 지식 백과사전이라고 해서 본인이 백과사전을 만들었거든요. 근데 그 백과사전도 저희 집에 있었는데 지금 잃어버렸지만 아무튼 근데 그 백과사전을 이 책 내에서 인용을 해가지고 또 그런 지식을 많이 전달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 그러니까 이야기가 일단 이야기 자체만으로도 좀 흥미롭고 또 이 공상과학, 이 망상을 할 수 있게끔 해주지만 이 책을 읽고 나면은 그래도 뭐라도 이제 지식이 남는다. 또 그 지식이 좀 재밌게 남아서 오랫도록 이제 기억이 남는다라는 점이 굉장히 이분 소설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신을 중학생 때 처음 읽고 나서 아, 정말 재밌고 유익하다 생각이 들어서 그 뒤로도 좀 관심을 갖고 봤었는데, 근데 이분의 소설을 이제 작품들 읽다 보니까 조금씩 실망스러운 부분이 이제 많이 보였는데요. 그 실망스러운 부분이 바로 제가 이 베르베르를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떤 포인트에서 이제 좀 실망을 했냐면은, 이분의 작품이 좀, 그러니까 소설을 읽다 보면은 너무 말이 안 돼가지고 이게 몰입이 안 될 때가 좀 많습니다. 그러니까 차라리 이 신처럼 이 세계관 자체를 저희가 살고 있는 이런 현실 세계가 아니라 그런 신들의 그런 학교, 아카데미 그렇게 설정해 놓으면, 그러니까 어떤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이렇게 이야기해도 그 안에서 이제 말이 되는데요. 근데 이 빠삐용이든 아니면 이 파라다이스에 나오는 그런 단편 소설이든 아니면 가장 최근 소설인 이 문명을 보면은 일단은 뭐 세계가 설정을 하긴 하지만은 이게 저희가 현실 세계 살고 있는 세계랑 크게 다른 점이 없기 때문에 그냥 보면서 아, 저건 너무 선 넘게 말이 안 되는데 하는 부분들이 조금 몰입을 깨더라고요.
한 가지 예시로 제가 들고 있는 이 문명이라는 소설은 그 동물, 특히 동물들이 뭐 반란을 일으켜서 특히 이거 좀 얘기를 또 하자면 좀 길긴 한데, 아무튼 그 인류가 이 동물들한테 조금 습격을 당하는 내용이에요. 그 중에서 특히 쥐들이 많이 똑똑해지고 또 그들이 이제 군대를 이렇게 잘 활용을 해가지고 인간이 많이 그 쥐들한테서 살아남는 내용. 그러면서 또 고양이, 주인공이 또 고양이입니다. 이 고양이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이제 우당탕탕 생존하는 그런 내용인데, 근데 읽다 보면은 조금 너무 말도 안 되고 유치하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어느 정도 그러려니 하고 이렇게 보는데, 근데 그 몰입도 깨지는 게 좀 많이 깨져서 실망스럽습니다. 또 다른 예시로는 이 파피용이 있는데, 이 파피용은 그래도 그나마 좀 괜찮지만, 근데 이것도 보면서 이 파피용은 그 인류가 엄청 큰 우주선을 만들어가지고 지구를 탈출하는 내용이거든요. 근데 그 우주선을 만드는 게 진짜 우주선이 굉장히 커요. 여기서 묘사되는 게 뭐 돛 하나에 뭐 10km였나? 할 정도로 진짜 말도 안 되게 거대한 이 우주선을 만들어서 이제 우주로 날아가는데, 그것도 살짝 이거 너무 터무니없이 말이 안 되니까 몰입이 좀 많이 깨지더라고요. 그리고 파라다이스에서도 또 환경 파괴를 하는 사람들은 다 교수형에 처해져가지고 그 뭐 여기저기 대롱대롱 매달려 놓고 한 등등, 조금 이 상상력과 이 발상이 좋다는 건 알겠지만은 그냥 개인적으로 저는 조금 하여튼 너무 터무니없이 유치하게 말이 안 돼가지고 몰입이 깨졌다라는 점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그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건 이 신이 가장 많이 말이 안 되겠지만은, 근데 그럼에도 이 신은 제가 굉장히 재밌게 봤던 거는 그냥 이 세계관 자체를 우리 현실과 아예 다른 곳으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다 이제 개연성이 있고 납득을 하면서 볼 수 있게 되었어요. 하지만 이제 나머지 이 소설들은 약간 그 세계관 설정을 제대로 시키지 못해서 이렇게 몰입이 깨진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
근데 그럼에도 저는 이분의 소설을, 그러니까 솔직히 이 문명 보면서 엄청 욕을 하면서 봤거든요. 아, 진짜 보고 싶지 않다. 재미가 없다. 근데도 이제 봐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 문명이 지금 1권, 2권 있고 3권이 이제 곧 나올 것 같은데 빨리 3권이 나와가지고 그것도 욕을 하면서 보고 싶습니다. 하지만 이 세계관의 몰입이 깨지는 거는 단점이지만 그럼에도 이분의 또 소설을 보면은 여전히 이 안에는 또 실제로 써먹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지식들이 많이 담겨져 있어서 보고 나면 아, 제가 뭐라도 좀 얻어가는 게 있다 라는 점이 들어서 그 포인트는 뭐 여전히 좋습니다. 그래서 <coughs> 정리하자면 제가 베르나르 베르베르를 좋아하는 이유는 이분의 소설은 좀 SF적이지만 이 안에 지식이 있어서, 그러니까 현실 세상에 이제 통용되는 지식들이 있어서 뭐라도 남는 게 있다라는 점이 좋았고, 하지만 그럼에도 싫었던 이유는 이분 이야기가 점점 너무 비현실적이고 조금 막장 느낌스가 있어서 그래서 좀 별로 안 좋아한다. 그래, 여기까지입니다. 아무튼 네, 그러네요. 그래서 오늘은 말하기 연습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